자, 이십 번 문제를 보자. 자, 이거는 선생님이랑 많이 했던 유형이잖아. 그죠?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 피엑스에 대해서 규칙 먼저 찾아야겠죠? 자, 우리가 세 번째 유형이잖아. 그죠? 선생님이 가르쳐준. 자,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 나와요. 자, 이분의 이라고 볼게요. 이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이 나와요. 자, 이분의 이니까 사를 집어넣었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이분의 칠이 나와요. 라고 해보자. 자, 봤더니 음, 약간 어쨌든 분수가 있으니까 어떤 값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된다라는 게 좀 나오는 것 같아. 자, 얘한테 두 배를 하고 이분의 일 빼봐. 맞니? 나오네. 오, 얘한테 일이잖아. 두 배 해봐. 두 배. 두 배 하고 이분의 일 빼봐. 얘 나왔나? 나오죠. 이거, 이거 꼭, 꼭 굳이 바꾸진 않아도 되겠구나. 바꾸면서 잘 보일까 했지. 그랬더니 그렇진 않네. 두 배 하면 이. 거기다가 이분의 일 빼면 어, 맞네. 이분의 삼. 여기다 두 배, 사. 그쵸? 거기다 이분의 일 빼봐. 이분의 칠 맞아 안 맞아? 맞네. 그러면 내가 찾고 싶은 건 얘한테 두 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분의 일을 빼. 그런 값에서 요거, 그런 값에서 이쪽으로 넘어와. 넘어오면 얘네가 빼기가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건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했더니 영이 나와요. P에서 일 빼고 이분의 삼을 했더니 영이 나와요. P에서 이를 빼고 마이너스 이분의 칠 했더니 영이 나와요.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이래들을 요렇게 일반화를 시켰지. 그쵸? 일반화를 시켜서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영 나와요. 일 넣었을 때 영 나와요. 이 넣었을 때 영 나와요는 근이라고 했어. 선생님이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영을 만드는 건 근이라고 했어. 근데 이렇게 통째로 보라 그랬지. 이렇게 통째로. 그러면 요런 식에 대해서 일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이 넣었을 때가 영이 나왔다라는 건 얘네들의, 얘네들의 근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앞에 계수가 일인 거야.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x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얘를 이렇게 이항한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게 된다 그랬지. 그런데 궁금한 거는 삼을 집어넣었을 때 나머지라고 했다는 건 피삼을 궁금해 한다는 거죠. 그쵸? 피삼을. 그럼 요 모든 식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계산 값은 여러분들 스스로 해주시면 되겠다.